가수 이찬원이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찬원의 매니지먼트를 대행하는 뉴에라 프로젝트는 삼 일 공식 입장문을 내고 이날 새벽 코로나 확진 판정을 받은 뒤 이찬원은 즉시 자가격리에 들어갔으며 방역 당국의 지침에 따라 필요한 조치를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뉴에라는 이찬원 관계인들 역시 코로나 검사를 진행하고 있으며 일부는 이미 검사를 완료하고 자가격리 중이라면서 즉시 모든 활동을 중단하고 충분히 안전한 상황이 확보될 때까지 방역 당국의 지침을 따라 사회적 책임을 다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아티스트 관리에서 부족했던 점에 대하여 매니지먼트 담당자로서 송구하다는 말씀을 드린다고 사과했습니다. 티비조선 미스터트롯 미 출신 이찬원은 현재 뽕숭아 학당 등 방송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뉴에라 프로젝트 측 공식 입장 전문입니다. 뉴에라 프로젝트입니다. 죄송한 말씀을 드립니다. 이찬원님이 십이월 삼일 새벽 코로나 십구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에 이찬원님은 즉시 자가격리에 들어갔으며 방역당국의 지침에 따라 필요한 조치를 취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찬원님과 관련된 모든 관계인들은 즉시 코로나 십구 검사를 진행하고 있으며 일부는 이미 검사를 완료하고 자가격리 중에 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즉시 모든 활동을 중단하고 충분히 안전한 상황이 확보될 때까지 방역 당국의 지침을 따라 사회적 책임을 다할 것입니다. 아티스트 관리에 있어 부족했던 점에 대하여 매니저먼트 담당자로서 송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뉴에라 프로젝트 배상. 이찬원이 미스터트롯 톱식스로서 활발하게 활동해왔던 만큼 방송가도 동시다발적으로 영향을 받게 됐습니다. 이찬원이 지난 일 일 뽕숭아 학당 녹화에 참여한 만큼 당일 녹화에 참여했던 모든 출연자와 전 스태프가 코로나 십구 검사를 받고 자가격리에 들어갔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임영웅, 영탁, 장민호 역시 격리 중입니다. 티비조선은 다만 오는 십칠 일 처음 방송할 미스트롯 투 편성에는 변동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미스트롯 투에는 이찬원을 포함한 미스터트롯 톱식스가 출연하지만 첫 방송 녹화는 이미 모두 마친 상태입니다.